야, 관리들을 이렇게 안 하냐. 이거 저번에 물어보네. 이거 순노 내 이름을 몰라가지고. 근데 이거는 내가 보니까 중국산 같더라고. 근데 이런 거 뭐 미스트 그냥 이렇게 나오거든? 그 관리할 때 집에서 그냥 셀프로 관리할 때 누아가 오늘 관리하는 거 보여줄게. 어? 이게 팍팍 늘어가잖냐 이제. 이렇게 관리들 안 하냐. 응? 나이가 들면 얼굴에 책임을 지라는 말이 있어요. 하도 인상을 써가지고 니네만 보면 막 짜증나잖냐. 막 하는 꼬라지가 막 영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. 그 나는 이렇게 남자는 조금 이렇게 인상이 잡히면은 멋이 있기도 한데, 내 저번에도 말했듯이 여자애들이 여기 인상 쫙 잡히면 막 너무 드세 보이고 고집이 세 보여. 막 여자들은. 그러니까 항상 막 남편만 보면 인상 쓰는 애들이 있으니까 제발 그 족같은 성격 좀 <laughs> 숨기고 이렇게 항상 이마부터 이렇게 롤링을 해. 어? 이게 우리는 이제 피부 관리가 순서는 있어. 근데 뭐 굳이 그렇게 그건 샵에서 이렇게 막 우리가 관리할 때 하는 거고, 이게 실무적으로는 그렇게 안 해요. 일단 이제 그 관상 보면 꼬라지 나오잖아. 어디에 주름이 많고. 그러니까 주름 이렇게 있고 이런 부위를 이렇게 집중적으로 하면 돼. 그 롤링 할 때는 이렇게 내리면 이렇게 우리가 중력의 영향에서 이렇게 축축 처지니까 약간 이렇게 그냥 하는 것 같아도 내리는 게 아니고 올리는 거야. 내리는 걸 살살 올리고 올리는 거를 이렇게 해야지. 이런 식으로 방향이. 그러니까 막 관리하다 보면 막 대충 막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다 그게 결 따라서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막 이렇게 하면 막 이렇게 내리는 것 같지. 그게 아니고 이렇게 올리면서, 올리면서 내리는 거 살살 올리는 걸 많이 힘줘서 올리고, 그리고 약간 롤링 이런 식으로. 롤링도 이렇게 하면 이렇게 주름이 가잖아. 그러니까 반대 방향으로 롤링을 해야지. 다 보고 하는 것이요. 이런 식으로. 그러면 뭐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이렇게 하는 애들이었어. 무식해가지고. 뭘 할 줄 알아야지. 모르면 유튜브 영상을 찾아보던가. 그러니까 롤링은 이런 식으로 쭉, 쭉, 쭉. 바깥 계열로 이렇게 바깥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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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깥으로. 내게 막 이런 거 제품은 오라지게 많네. 막 진동은 되자마자 아주 대가리들은 어떻게나 좋은 거 가지고 그냥 별걸 다 개발해가지고 막 이 진동 소리 나지. 이런 거 있는데 뭐 니가들 이런 거 뭘 사냐. 이런 거 살 필요 없어요. 그냥 손으로 하면 돼. 뭐 나오기는 편하고 이게 쭉 짜서 뭐 이렇게 해서 뭐 진동도 오고 그러면 뭐 이렇게 편하게 하는데 니네들은 편하게 할 생각을 하지 말고 제품 때려치고, 손으로 야무지게 손으로. 여기서 눈가 이게 이렇게 주름 이렇게 이제 그러니까 여기 반대 방향으로 반대 방향으로. 우리는 이런데 이제 눈썹 나지 혀를 좀 찝어주지. 눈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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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썹. 혼자 할 때는 나는 보통 이제 이런 거 이용해가지고, 뼈. 이게 뭐 경락이지 뭐 별게 없어요. 그러니까 주름난 방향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펴줘. 펴주고 건져누리 건져. 잡고 쭉, 쭉. 우리 막 관리할 때 막 순서 쭉 잡고 순서 잡고 뭐 했는데 여기 뭐 포인트 자리는 그냥 이게 화장할 때는 눈가는 조금 조심해야 되니까 이렇게 제품이 들어갈 수 있으니까 조금 약간 크게 잡아서 좀 하지. 크게 잡아서. 코, 쭉. 약간 비염 있는 애들 여기 부분 잘 파줘야 되는 거 알지? 비염 있는 애들 여기. 하도 공기가 안 좋아가지고 요새는 하도 애들이 피부도 안 좋고 아토피니 비염이니 뭐 이런 것들 많은 애들 관리 잘해. 먹는 거 조심하고. 어쨌든 먹는 게 8알이긴 해. 피부가 원래 피부가 좀 타고나는 것도 있긴 한데 관리를 잘 하긴 해야 돼. 여기 쭉 잡고 쭉 잡고 약간 팔자로 이런 식으로 팔자로. 콧망울도 콧망울 약간 인조 파. 여기 이렇게 살찐 애들 있어 알지? 여기 이제 순환 안 돼가지고 조동알 이렇게 툭 튀어나오면 그것도 이제 좀 경박스러워져. 관상이 좀 세죠. 그러니까 이게 좀 튀어나온 사람들 말년 보기 안 좋다 그러고. 그러니까 여기 잘 안 뭉치게 여기 이거 파. 이런 식으로. 우리가 샵에서는 막 자꾸 막 <laughs> 이거 다 잔동작들이야. 그냥 잔동작들. 그냥 뭐 그 잔동작은 혼자 할 때는 할 필요가 없어요. 턱. 야무지게 펴가지고. 얘가 약간 위장혈자리는 약간 자궁 좀 안 좋은 애들 뭐 나기도 하고 안 좋은데, 이렇게 펴가지고, 아이씨, 배터리 다 됐네. 이게 근데 좀 이게 충전, 밑에 충전식이긴 한데, 좀 배터리가 좀 잘 다는 단점이 있긴 한데, 그래도 쓸만은 해요. 쓸만은요. 배터리 나가리. 이런 거 하나 해놓고 그냥 여기서 쭉. 그 약간 이렇게 토닥토닥, 토닥토닥. 그 여기 광대 있는데 밑에 혈 눌러주고, 밑에 인중 눌러주고, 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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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꼭. 거의 대부분 혈자리야. 얼굴은.
또 여기 저적, 응. 여기 아주 깎아, 아주 그냥 노상 깎아요. 아주 그냥 어떻게나 멋지게 사는가 그냥. 어휴, 겁도 없어요. 여기 어? 잘못 깎으면 아주 그냥 여기 툭 떨어져 뭐 씹지도 못하고 다 나가리 되는데 하도 깡들은 좋아가지고. 어. 어지간하면 뭐 경락으로 하는 데까지 해보고. 나 뭐 성형은 뭐 개인 만족이고 하는데 너무 과하게는 하지마. 어. 너무 티나게 해버리면은 어? 이상하긴 해 보기에도. 그리고 뭐 너네도 막 너무 성형한 애도 지적질 하지 말고. 왜냐면은 성형이 잘 되면 일단은 축하할 일인 거예요. 잘 되고 이뻐지면 좋은데 막 티나고 이상하고 그러면 본인이 더 스트레스 받잖아요. 그러니까 어디 하면 얼굴 지적질을 하지 마. 너희들 얼마나 뭐 잘생기고 이쁘길래 뭐 얼굴 지적질을 하냐. 그러시면 관리나 해. 팔자 있는데 여기가 이게 지방이 꺼지면 팔자가 쭉 생겨버리거든. 어. 그러니까 이게 잘 때도 옆으로 이렇게 기대서 자. 그 보면 이렇게 주름 있는 애들 이렇게 옆으로 누워서 이렇게 눌려서 자는 애들 봐도 그래도 주름 잘 생기냐. 이게 어지간하면 이제 고개 약간 젖혀서 잘라고 하고 베개도 너무 높은 거 베지 말고. 그리고 어쨌든 이게 꺼지면서 이렇게 일을 할 때도 뭔가 컴퓨터 같은 것도 약간 이렇게 올리고 일을 하는 게 좋아. 이게 얼굴이 계속 뭘 파묻혀서 대가리 받고 뭘 하면 이제 얼굴이 이렇게 쏠리기 시작하죠. 얼굴이 이렇게 쑥. 그러니까 이게는 응? 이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쏠려서 일을 하는 사람들은 이게 뭐 컴퓨터나 이런 작업하면서 그걸 최대한 모니터를 올리고 일도 최대한 등 펴고 고개 약간 들어가지고 이렇게 일을 하려는 습관 들이고 어쩔 수 없이 내가 작업을 할 때 그러면 내 집에서 이 짓을 계속 노상해줘야지. 어. 나도 이렇게 관리하면 꼬꾸라져서 일을 하려는데 오히려 이렇게 내가 낮춰서 이렇게 관리를 한단 말이야. 이렇게 몸을 좀 낮춰서 최대한 고개가 안 꼬꾸러지려고 노력을 많이 한단 말이야. 어. 때려버려, 때려버려. 대충 뭐 살라면 사고 말라면 먹고 어디 하면 그냥 손을 하고 그냥. 어. 주먹으로 주먹으로 이렇게 하고 이렇게 쭉쭉 파주고 이제 그. 어. 요새는 약간 각진 게 또 이쁘다고, 어? 각지면 염병 지랄을 떨더니 뭐 사각턱이라고 놀리고 그러더니 약간 각진 게 또 이쁘다고 막 까고 그러는데, 어, 이게 여기 이제 너무 다 깎아버리고 그러면은 나중에 좀 이렇게 더 흘러내린다 그러긴 하더라고. 맘대로 해요. 하려면 하고 말려면 하고 깎든가 말든가 뭐 니 얼굴 니가 하겠다는데 뭐 어쩌겠냐. 나도 가슴 지금 계속 고민하고 있는데 가슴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가지고. 근데 뭐 한 45쯤에는 그냥 할까 지를까. <laughs> 뭐 그냥 살아도 되지 뭐. 니네가 뭐 남 가슴 지적질 할 고추가 아니잖아. 알지? 뭔 말인지 알지? 니네가 막 그런 거 가슴 지적하려면 한 18cm 정도 돼야지. <laughs> 아니 내가 요새 재밌게 보고 있는 밈이 있는데 막 무슨 서열 막 이런 거 하는데 콩고가 평균 고추가 18cm도 니네 한국은 몰라 13인가 그러던데. 니네 평균이 13cm, 뭐 13cm인가? 모르겠다. 13cm 되냐 근데? 안 돼, 안 되지 않냐. 아무튼 서로 가슴 아픈 건들지 마. 어? 타고난 거 건드는 거 아니야. 알지? 어? 그렇게 잘났으면은 빵빵한 애 만나고. <laughs> 그래서 저도 막 지적질 같은 거 안 해요. 어? 너네 가진 거 갖다가 지적질 안 해요. 뭐든 그냥 감사하게 먹고, 어? 감사한 마음으로, 감사한 마음이 없어서 그래. 니가 감사한 마음이. 어? 찌찌가, 어? 여자친구 찌찌가 작아도 없는 거보다 있는 게 낫고, 어? 아예 없는 거보다 그래도 그거라도 <laughs> 있으면 그냥 쪼물딱거리는 거라도 있으면 그냥, 어? 감사한 마음을 가져야지. 가슴이 작네 어째네 뭐 그래서, 어? 그러면 그만 돼요. 어. 아이, 그래도 신랑 잘 만나서 고추가 큰 애들은 감사하게 생각하고 대신 조심하고, 어? 밤일 잘하는 것도 위험한 것이요. 알지? 어? 또 어디서 내둘내둘 거리고 다니니까 조심들 하고, 어? 여자애들도 조심하고. <laughs> 가슴이 클수록 위험한 애들인 거 알지? 어. 난 이렇게 위험 요소가 없어. 어. 별로 이렇게 막 꼴리는 스타일이 아니잖아. 어. 큰 애들도 위험해요. 어. 조심해. 어. 그 여자친구가 가슴이 클수록 존나 긴장 바싹하고 조심해야 되는 거야. 알지? 어. 그러니까 좀 가슴이 여자친구가 가슴 작다 그러면 아, 제 여자친구는 안심합니다. <laughs> 뭐 이러면서 안정적이에요. 어, 괜찮습니다. 그래서 좀 펴줘. 그리고 니네 피부 관리한대 하루 종일 막 이지랄 하네. 어디서 또 뭐 맨날 그 관리 받은 거에서 막 하루 종일 이거를 피부 지압이나 이런 거는 최대 15분을 넘기는 게 너무, 왜냐면 이것도 자극적인 거야. 누르고 지압하고 이런 것도 되게 피부는 어때면 스트레스 받는 거거든. 그러니까 지압 경혈자리는 간단하게 잡아주고 뭐 최대한 부드럽게 롤링해주고 이거를 최대한 한 우리도 지압 이런 건 15분을 넘기지 않는단 말이야. 그러니까 너무 과하게는 하지 마세요. 막 하루 종일 이 짓거리 하는 년도 있어. 그것도 좋은 건 아니에요. 결이 오히려 더 상할 수 있는 거야. 그러니까 모든 과하게는 하지 마. 이렇게 하고 그냥 팩 같은 거 하나 그냥 야무지게 붙이면은 관리 끝나는 것이요. 팩 붙여도 되고 안 붙여도 되고 뭐 이런 거 미스트 이렇게 간단히 해도 되고.
이제 꾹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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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도 뭐 이런 데도 목도 쭉쭉 파주고, 그리고 여기 쇄골 쭉 잡아주고, 밑에 안에 잡아주고, 쭉쭉 쭉쭉 잡아주고. 그리고 우리는 이렇게 두피까지 쫙 파지는데 내가 지금 이런 거 크림 발라서 나 출근해야 되는데 이제 막 머리 개떡지니까 그 집에서 할 때는 이렇게 쭉 파주고 두피까지 쫙 쓸어 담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쫙 쫙. 그 주먹으로 여기 이런 데 다 파주고. 니네 그 동안침도 다 두피에 놓는 거 알지? 은근히 두피 관리도 다 해. 피부 관리할 때 두피랑 이거 귀도 쭉 잡아주고, 목, 쇄골, 승모근 잡아주고, 여기 이런 데도 쭉쭉 잡아주고, 어깨 주름 쭉 스트레치 하면서. 우리는 막 이렇게 들어서도 해주는데 니네 혼자 있으니까 이렇게 쫙 스트레치 하면서, 니네 이렇게 자꾸 있으면 목이 짧아지잖아. 그 뭐 안 그래도 짧으면 뭐 좀 그거라도 좀 뭐 조금이라도 펴야 될 거 아니야. 이런데 턱 라인 쭉 잡고 쭉 쭉 쭉 당기고, 이런 쭉 파주고. 이런데도 은근히 뭉치는 애들 많아. 그 여기 살 도톰 해가지고 앵간이들 먹고 앵간이 고개 받고 있고 좀 고개 좀 들고 힘들수록 하늘을 보라 그러잖아. <laughs> 이런 데 쭉 잡아주고, 흉쇄 이거 쫙 파주고 쭉 롤링 이것도 뭐가지 롤링 제품 쭉 제품 나는 이게 별로 이렇게 뭐 성에가 안 차. 이게 미세 진동이 있는데 그 차라리 주먹으로 이게 쭉쭉 이렇게 가지 뭔 맛이 나지. 이거는 막 깨작깨작 깨작깨작 이거 뭐 그다음 뭐 응? 별로 잘 모르겠어 그냥. 응. 손으로 해, 손으로 그냥 쭉 잡아서. 항상 쇄골 여기 어깨 아플 때는 쇄골을 더 많이 파줘야 된다. 막 어깨만 막 조스는 애들 있는데, 야 이것도 이 방향으로 하면 안 돼. 반대로 해줘야지. 승모근 넘기려면 이게 이렇게 서서 그런 건데 이게 반대로 넘겨줘야지 이거를. 그래서 이게 혼자 관리하기가 좀 힘들긴 해. 근데 그리고 이렇게 말린 거는 그냥 어깨만 좀 내려주면 돼. 자꾸 막 이렇게 쪼물딱쪼물딱 막 이렇게 하는 것보다 그냥 쭉 더 내려 그냥 어깨를. 어깨 내리는 연습 많이 해야 되고 쇄골 여기 이런 데 쭉 파주고 어깨 피는 거 운동 많이 하고. 쭉 이렇게 쭉쭉 혼자서 쭉 땡겨 땡겨 땡겨서 턱 받쳐 쭉 쭉 주름아 펴져라 쭉 쭉 쭉 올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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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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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피. 그 머리끄댕이도 이렇게 한 번씩 잡아줘. 끌어올리지 말고 대가리 잡어. 잡고. 그럼 두피도 시원해. 이것도 왜냐면 두피 근육 푸는 거야. 쭉 잡아. 이렇게 한 번씩 흔들어주고. 도리 도리 도리. 아무튼 이렇게 해. 좀 이따 15분 됐지? 이 정도면 스탑. 스탑. 이제 그만해. 그만해. 너무 유난 떨고 많이 하지 말고 그만하고 이제 팩 올리고 쉬어. 쉬어. 출근할 것도 출근하고 난 출근해야 되니까. 오늘 하루도 have a good day. 아, 까꿍. 늙었다고 슬퍼하지 말고 관리를 해요. 관리를 해요. 지금 하면 10년 뒤가 달라진다잉. 10년 뒤를 내다보고 하는 거야. 나 봐봐. 누가 봐봐. 부록인데 아주 싱싱하잖아. 어? 왜 늦지 않았어. 어? 지금부터 해. 열심히 해. 열심히 살아. 뭔 말인지 알지? 이, 우, 악.